아, 졌다, 졌다. 아, 너무 아쉬운데? 아, 너무 아쉬운데?
아, 현제가 잘하네.
아, 잘하네.
명운이 형이 현제를 못 이겨 원래.
아, 진짜로?
그러니까 왜, 왜 그러지?
상황이 왜 이렇게 안 좋지?
아, 근데 명운이 형. 아, 뭐야, 들어왔어요? 어, 형.
왜 이렇게 구리냐?
보시기 잘했어요, 형. 음. 어, 좀 뭔가 둘 다 애매하게 찍으면서 뭔가 애매하게 털리니까 게임 터 가있던데요?
애매하게 하긴 했다.
그러니까 sunken도 찍고 저글링도 찍고 뮤탈도 찍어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잘했어요.
그러네.
네. 형?
정신이 없네.
잘했어요. 아, 근데 진짜 잘했다니까. 원래 변현제가 그런 거 잘하잖아. 형 그래서 졌잖아요, 에이에스엘도. 잘해가지고 현제가 저러. 형 변현제 무서워하죠?
위너스 때 내가 변현제 노리고 나갈게.
오.
내가 변현제 죽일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어, 형.
그냥, 그냥 현제 주소 알려줄 거예요. 그게 빠를 것 같은데.
어, 아?
아니야, 내가 잡으러 갈게.
이연속 우승 킹 김명운!
십이 앞마당 성공하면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에요.
그렇죠.
오케이, 십이 앞마당.
어, 된다 된다.
이게 앞마당.
이 맵은 사실 노서치 원게이트가 진짜 까다로운데.
예.
음.
요즘 노서치 좋나? 괜찮나?
이 맵은 좋은 것 같아, 다른 맵보다.
이맵만?
음.
그러니까 삼인용에다가 그래서 그런가? 십, 열덩이라 그런가?
음, 그냥 오버 안 오면은 그냥 반대편으로 그냥 뛰어버리더만.
음.
어, 풀 빠르다. 오십오 초. 삼 해처리만 이제 잘 지으면 이기겠다. 오, 드론컨! 오!
와, 드론건 미쳤는데?
어, 지금.
아, 이거 토스 말리죠. 저거 체력 오 강 끼면은 무조건 진단 말이야 드론한테.
오케이, 그치, 그치.
어,
그치.
개말리지.
와.
오, 좋아.
오, 십, 십 정도 깎였어요. 오!
오, 좋아.
와. 아, 변레기?
기세, 아니야, 이거 기세가 이러면 진짜 질 수가 없어, 저그가. 삼 해처리 견제도 안 받잖아.
그니까. 아니, 변레기.
어, 잡았다!
와!
아, 투, 투,
잡나?
잡나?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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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대각선으로 갈 때, 대각선으로 갈 때 안 되나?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와!
안 된다, 안 된다, 형.
아,
되나?
아, 안 된다. 지금 안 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그 질러 시간 벌어야 돼, 이걸로.
아, <laughs> 오케이.
어, 어차피 시간 벌어야 돼.
오, 오케이.
오케이, 시간도 잘 벌고 있고. 투.
와! 와! 이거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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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는 근데 좀 자만 아니었어, 형?
아니, 아니, 좀. 어, 어, 좀 조심해야 돼. 여차하면 이거 사고 날 수도 있어요.
어. 어, 이거 하나 잡히면은 기분이 굉장히 나빠.
그치, 그치. 아, 이거 미네랄 뒤로 들어가지네. 괜찮아, 드론 안 뭉쳤어.
어, 근데 딱 좋은데?
어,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컨싸움.
오케이!
어, 막았다.
와?
아! 조심, 조심!
아, 너무 아깝다 방금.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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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아, 좋아.
오!
아, 좋은데?
와, 개짤막, 개짤막.
개짤막인데 진짜로?
아, 근데 저글링.
와, 아, 발라줬는데?
어, 이것만, 이것만 잡자.
이것만 깔끔하게.
오, 잘 잡았다.
어, 좋아. 잘 감싸고, 잘 감싸고.
오, 나이스.
좀 더 무브 땡겨봐. 후속 안 보여주면 좋은데?
자, 막아봐, 막아봐, 막아봐. 뒷 막아봐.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와, 너무 좋다. 한 마리도 안 잡혔죠?
후속, 후속 다 드론? 어?
와, 선사이버?
근데 사이버인데?
아, 괜찮아, 괜찮아.
선사이버인데?
괜찮아. 삼 회 되니야. 아, 근데 인형은 삼 회 티드라 좀 별로긴 한데, 그래도 지금 상황이 괜찮아가지고.
오.
아니,
왜?
아니 코어
아니, 괜찮아. 코어 지어도 포지 빨리 짓잖아. 어쩔 수 없어, 이거.
스강?
돌아가면 되잖아.
아, 근데 투스타 취소했다, 좀. 어어, one cannon이다? 아, 이제 two cannon?
그래도 이거 zealot 좀 빨면서, zealot 좀 낚아 먹으면서.
어어. 야, 무슨 zealot이 절로 가냐?
어, zealot 왜 들어와? zealot 먹으면 되잖아.
아, 지금 들어가면 끝났는데. 아, 진짜 움직임이 말이 안 돼, 토스. 아니, 그냥 정면으로 들어갔으면 끝났는데.
어, 아, 명운이 형. 왜 그래요?
아, 정신을 못 차려, 왜?
명운이 형, 아, 정신 못 차렸다 이걸로.
어, 형, 이거 아닌데?
아,
어, 뭐해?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어, 아니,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아닌데?
근데 이거 zealot 또 버려줬다, 이거 토스? 결국 이거는 컨에 다 먹히잖아.
어, 그죠?
근데 못 먹으면 불리하잖아, 형. 못 먹으면 엄청 불리하잖아.
아, 이거 무조건 먹지. 어.
못,
아니, 근데 앞마당이 불안해가지고 못 먹나?
어, 왜 이렇게.
아, 못 먹었다.
와, 이...
아, 진짜 불리하다.
아, 움직임이 현재한테 좀 말리네. 말도 안 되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로보 완성되는데 이제 다크 드랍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이거 진짜 그냥 zealot 왼쪽으로 가서 그냥 앞마당 그냥 저글링 여덟 마리랑 히드라 다섯 마리 그냥 들어가면 무조건 끝났어. 투포트 저거.
아.
그치.
자, 다크 드랍이 어
와, 이러면서 삼렉 바로 지으려 그러네 또 현재.
다크 드랍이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이거.
어, 봤다.
나이스.
봤다. 봤다.
봤지?
봤다.
아, 봤는데 명운이 형 못 봤어.
아, 아, 이거 못 봤어?
어.
아. 그래도 반응.
어, 큰일 났다.
반응.
형, 형, 형.
오케이. 하나, 아, 둘 괜찮아.
아, 히든 깨지겠다.
아, 근데 히든 깨지는 거 좀 큰 거 아니야 이거?
어, 살리겠다, 히든. 쳐, 쳐, 바로 쳐야지.
어? 아, 깨졌다.
아니야, 안 깨지, 안 깨지.
오, 다행이다.
아, 근데 지금 저거 진짜 정신없을 만하다. 정면엔 zealot 오지, 본진에는 씨, 다크 떨어지지.
아, 이 앞마당 히드라들이 지금 저기 있으면 안 되는데?
오히려 투다크 맞겠다 저것 때문에.
삼땡이 이것만, zealot만.
제발. 잘 막았다.
어, 잘 막았다.
잘 막았는데?
와, 히드라콘 미쳤다?
히드라콘 너무 좋았는데 이거. 오 좋은데?
앞마당 다크?
오! 아, 다 막았는데?
엄마랑 다크도?
어, 다 막았어. corsair 다 막았다.
다 막았, 진짜 다 막았는데?
아니 뭐야?
됐다, 됐다.
갔는, 가, 됐는데 이거?
형, 형 게임 갔어. 저가 인구 십오만화, 이십만화, 십팔, 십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거 삼렉 이대로 주면 또 져.
근데 이거 어, 삼렉을 또 이대로 주면은 좀 그렇잖아.
삼렉 이대로 주면. 음.
근데 이거 오버 속업 늦게 될 텐데 이거? 아, 뮤탈!
곧 돼, 곧. 아, 뮤탈? 어, 뮤탈 좋은데?
뮤탈 좋은데?
아, 근데 셋이를 결국 못 밀면 지는데, 이거?
어, 근데 변, 변력이 왜 이렇게 배제를 많이 해, 근데?
뮤탈?
아, 뮤탈 판단 좀, 아, 이거.
왜 뮤탈 좋은 거 아니야? 아, 아니구나.
아, 좀 애매해. 봐야 돼. 이게 지금,
그래도 이거 어거지로 그냥 원다크 시간 벌 때 그냥 어거지로 그냥 삼땡이 한번 각으로 치면 안 되나?
음. 그래도 셔틀 봤다.
안 되나?
뮤탈로 이거 막아야 되네. 아.
아, 그냥 운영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나이스 다크 못 내렸고.
아, 운영?
그쵸.
운영 조금 애매한데?
히드라로 뭐 하기 좀 애매하긴 하다. 오템이야.
어, 이게 오버가 없잖아. 빼야 돼. 무조건 빼야 돼.
템 잡자. 템 잡자.
오케이. 아, 지금 컨디션은 괜찮거든, 명운이 형 하는 게?
그죠?
아, 본진 언제 뭔데?
왜, 왜, 왜? 왜?
에? 육.
어, 뭐야? 본인 질럿이 이겼어?
어. 아, 뮤탈? 뮤탈 대신.
아니, 저, 저가 질 수가 없는 것 같은데, 형?
어, 지금도 괜찮아, 저그.
응.
지금 풀드론 하면서 lurker up 찍고 하면 되는데, 근데 셋이 이게 탄력이 받아가지고, 이제.
근데 드론 진짜 많다. 드론 진짜 많다.
아, 토스가 이게 한시 먹기가 편해가지고.
잘. 템 자르러 간다.
와, 템. 뮤탈로 템.
corsair 먼저.
어이구.
그래도 뮤탈 피 안 빠지는 거 좋아요.
그렇죠.
럴커가 이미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lurker 여기 언-, 전진해서 박는 건.
에다가
음.
어, 근데 이번 판은 형 하이브를 안 간다, 형.
아, 이거 이대로 힐얼 뽕이야?
약간 힐러를 좀, 좀 더 빡세게 하네, 힐러를.
어, 공이업 힐얼 뽕이네. 어떻게 되려나? 근데 명운이 형이 이런 거 좀 잘하긴 하거든?
그치.
어, templar 저거. 어, 다행이다.
오, 오우, 저 비껴나간다.
어. 근데 아카카 백 퍼센트 예상하는 것 같아, 뭔가. 뮤탈이 엄청 소극적이야, 그치, 형?
어, 근데 이젠 알 거야. 다카칸이 아직도 안 보이는 건.
근데 러커가 일단 좀 적긴 하거든?
아, 이거 라인이 좀 너무 안 좋은 라인을 잡았는데?
아, 지금 괜히 뮤탈 때문에.
한번 잡자.
아, 이거 corsair 좀 쳐봐.
corsair, corsair.
앞마당이, 앞마당이 좀 불안해
corsair 다 잡았다 일단.
깜짝이야.
지금.
앞마당으로 확 올까봐?
어,
이거는 그 이렇게 뭐 히드라 하나 못 냅두나?
날뜰 수 있지. 아홉 시 도착. 아, 이게 결국 힐월봉이면은 공이업 때 약간 좀 뭐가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러니까 명운이 형은 지금 그거 같아. 사땡이를 먹으면은 다 끌고 갈 것 같아.
음, 토스 사땡이 먹으면
어, 아, 근데 그게 되나? 여기 좁아서 언덕에?
인가?
나도 여기 언덕이라서 뭔가 되게 애매한데.
아, 이제 하이브 가네.
지금 하이브?
아, 많이 늦긴 하다.
업그레, 업그레이드가 되나?
야, 챔버가 지금 좀 너무. 어, 좋아.
오, 오, 템, 어?
이건 너무 좋다.
템, 오? 오, 템 근데 진짜 많이 네 개 잡았는데?
아, 근데 못하. 네 개 좋아. 아직도
어 근데 얘
네 개.
근데
템, 형, 왜 이렇게 많아? 더 있는데?
그러니까 삼가스를 되게 빨리 먹었잖아.
이게 세 개 더 있네. 네 개 더 있네.
아니, 세 개에다가 세 시에 두 개 더 있어.
아니, 아니, 여섯 개. 아니, 템 여덟 개인데 아직도 그래도? 좌표도 여덟 개네.
아, 이거 힐럴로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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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힐럴로 센터 잡으면은 이길 수 있어.
아,
센터 이렇게 오히려 가는 거보다 이렇게 라인 잡으면 좋아.
인정.
자, 뮤탈, 뮤탈로 이런 거 질러 또 따라다니면 좋고.
인정.
오케이.
오, 센터, 어,
오!
어, 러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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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오, 많이 긁었어. 많이 긁었어.
많이 긁었어, 많이 긁었어.
많이 긁었어.
스톰도, 스톰도 많이 안 맞았고.
어, 이렇게 와주는 건 그래도 기회인데?
어? 그치, 그치.
어, 와주는 건 thank you지.
근데 우리 이제 다 어택 찍어야 돼.
zealot 터지는 거 다 잡아먹히는데?
다 데려와야 돼.
이거 다 먹어야 돼.
이제 이제는 어택 찍어.
지금 먹어야 돼.
진짜.
먹어야 돼. 이걸로 먹어. 먹어, 형. 가자.
zealot 없거든?
잘 싸워야 돼. 언덕이라.
dragoon밖에 없어.
지금 가야 돼. 지금 먹어야 돼.
dragoon밖에.
잘 싸워야 된다고. 빼면서
아.
이렇게 한 부대씩만 가.
싸워, 빼면서, 빼면서. 내려오면 싸워, 내려오면.
이렇게 한 부대씩만 가요.
내려오면, 내려오면, 지금. 아니, 아직도 히드라 지금 뒤에 두 군데 더 있잖아, 형. 어, 다, 다, 다 어택 찍었다, 지금 일곱 시 거까지. 스톰 잘 피해야 돼, 스톰 잘 피해야 돼.
아, 근데 템 많아. 아, 근데 템 많아, 이거. 템이 너무 많은데?
아니야, 뮤탈 왔어. 뒤에, 뒤에 히드라도?
어, 제발. 어, 되나? 템, 템 뒤에 다 잘라.
됐다, 됐다!
어, 되나?
어, 됐다?
되나?
히드라 뒤에 어택 찍어봐.
되나?
되나?
됐어, 됐어. 엄청 많아, 히드라.
어, 없어. 없어, 없어. 찍어. 오케이, 됐다.
근데 이거 드라 녹여야 돼. 드라까지 잡아야 돼?
끝까지 잡아봐.
이거 바로 한시 뛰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되나?
돼, 돼, 돼. 템이 없어갖고.
아, 근데 히드라 개 많은데?
된, 된 것 같은데? 된 것 같은데? 이거 토스 조합 다 깨졌잖아.
어, 된 거 같은데? 됐다.
토스
근데, 근데.
됐다.
조합이 다 깨져가지고.
근데 이거
아, 근데 이거 이러면은 좀 더 해야 되긴 하겠다.
근데 뭔가 어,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그래도.
어, 저거 그래도 방금 소모 뭐 나쁜 편은 아니었어.
형 하이브 터졌는데요? 하이브 터지고 이거 스타팅만 제발. 아,
스타팅 몇 하나 있어.
스타팅, 근데 스타팅 지켜야 돼, 형.
아, 이거 가는 거 맞아? 지금?
이거 오히려 그냥 안 가고 스타
아, 지금은, 지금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지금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스타팅을 그냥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좀 더 길게.
아, 이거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형?
아홉 시, 아, 아홉 시 사실. 일단 간다. 일단 가긴 가는데.
어, 됐는데? 됐는데?
된 거 같은데?
됐다! 됐다!
됐나?
아, 스톱!
됐나? 아, 근데 아니 변렉이 템이 너무 너무 잘 나와.
아, 됐다.
된 것 같은데?
왼쪽으로 한번 피해. 아,
잠깐만, 스톰, 스톰 너무 많아, 스톰 너무 많아. 잠깐만, 스톰 더 있어, 더 있어.
이거 그냥 여기 하지 말고 한시에서 해야 돼.
됐어?
됐다.
아, 된 것 같은데, 형?
아, 됐어, 됐다.
토스 병력이 아예 없어.
어, 됐어, 됐어. 한시로 가자, 한시로, 한시로.
됐어?
어, 병력이 진짜 아예 없어, 아예.
그러네.
토스 아까 사질 있던 거 어디 갔어, 근데?
이제는 사질 잡혔어. 아홉 시에서 그 히드라에 잡혔어.
근데 사실 사실 아홉 시 드론 때리고 있었으면 이거 좀 빡셌겠다.
음. 어, 어, 그니까 좀 어지러운 상황 나왔으면은 안 됐는데 이번에는 지금 정리를 잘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근데 한시,
이제 하이템플러도 안 나오네, 형.
이거 적어도
어,
하이템플러도 없어.
병력 이거밖에 없어.
근데 한시 가면 안 되긴 하겠다.
이거
여기서 어, 이게 좋다.
어 뭐야 렉, 렉 뭐야 렉 뭐야
여기가 좋다. 와, 아니 렉 뭐야 이거는. 아!
잠깐만, 어, 지금.
렉, 렉 뭐야 이거 렉 뭐야.
아, 잠깐만.
어, 지금 렉 걸린다.
아, 제일 중요한 타이밍인데?
아니, 이거 중요한 타이밍인데 렉이 걸린다고?
아, 잠깐 또 걸린다, 또 걸린다.
아, 이거는 진짜 렉인데?
아 이거 말린다.
아, 이거 본진?
렉 때문에 말릴 수도 있어.
아, 진짜 말리지. 이거 히드라 피해야 되는데.
그렇지, 피해야 되는데 한 틱 더 맞으면 그 한 틱이 데미지 백인데.
아, 본진 이거 셔틀 드랍 아픈데?
끊겨, 계속 끊겨, 계속 끊겨, 지금.
아, 이거 서버 옮겨야 돼.
그냥 다크 질럿 드랍 떨어진다.
아, 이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우리 왜 후속이 저글링이지?
아니 템이 어 아니 템이 이게
히든 바로 지어.
어, 히든 바로 지어봐. 히든 바로 지어봐. 바로 지어봐. 지어야 돼, 형. 지어야 돼. 히든 지어야 돼, 형.
아, 추가 드랍 왔어, 다크.
아, 보긴 봤는데.
어, 봤다.
어 정면 어 근데 정면?
셋이? 셋이 미는 거? 아, 질럿 너무 많은데, 뒤에?
근데 우리 러커도 아, 아 근데 밟히겠다 이거 이번에
아, 야, 이거 다크, 다크 이거 너무 아픈데? Overlord.
overlord.
어, 아, 게임이 왜 이상해지고 있지?
아, 히든 늦게 지었다.
어 아니 zealot 밟혔다.
아, zealot만, zealot만 오면 막아.
오케이 막았다. 아니 막았는데? 일단 막았어.
아, 근데 업그레이드가 너무.
우리 근데 스타팅 진짜 퐁퐁 잘 돌아감 이거.
오케이. 히든만 완성돼봐. 그러면 지금 미네랄 남거든?
히든.
아, 이거.
바로.
아, 지금, 이긴 거 같은데? 내 생각에는 이거 이겼어, 형.
아, 렉 뭐야.
지금.
어?
내 생각엔 이거 게임 이긴 것 같긴 해.
아니 이거 근데 변레기가 진짜 잘 막는데?
나도 이긴 것 같긴 한데
어, 와, 근데 쏟아진다.
한시.
얘가 방금 막으면서 견제 간 게 그게 진짜 버그를 마팅에 가게 했어.
한시.
아, 근데 게임 왜 이렇게 이상한 것 같냐?
근데 뭔가 아직 안정권이 아닌데?
어, 나, 내 생각도 뭔가 아직 안정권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게 업그레이드 때문에 그래. 업그레이드가 너무 안 좋아.
어, 뭐 수비한다.
뒤로 무른다. 아, 그래 괜찮아.
사실.
무르는 판단이 오히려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근데 본진 또 들어봤다. 아, scourge는 있는데 셔틀이 자꾸 없는 데로 와.
아, 저 zealot 왜 이렇게 짱나게 해.
삼이업이야, 삼이업.
아, 근데 이거 starting lurker 배치 안 돼 있다가 쭉 밀리면은 이거 대참사인데?
그치.
어.
근데 토스도 여기서 갑자기 여, 여덟 시로는 못 올 것 같은데? 아, corsair가 overlord 자꾸 잡아가지고.
아, 저 corsair 하나인데 잡혔죠 지금 corsair.
다섯 시에 하나.
다섯. 아니, 아, 얘 하나인데 이거?
음.
어, 이게 짱나게 하네. 은근히.
이게 진짜 빨간불 뜨는 게 진짜 까다롭거든.
한 번에 막 세네 마리씩 뽑혀야 되잖아.
어, 이게 defiler 또?
아, 잠깐 멀티 먹고 운영?
아, 이거 빨간불 들어왔어.
저그가 방위업은 됐는데 저글링 공업이 지금 안 되고 있어.
그리고 이게 방 이업도 의미 없잖아, 형. 방 사고 가지고.
음.
텍사스!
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취소했다.
오, 취소시켰다.
다크는 안 통하고.
근데 인구수가 백사십 대 백칠십일인데 할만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할만해. 할만해.
이거 defiler plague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토스도. 음.
아직 몰라. 토스는 두 군데 까고 있고, 우리는, 어, 우리 두 군데네?
아, 자원 다 떨어졌어. 어.
아, 난 이거 일단은 이게 토스가 조합이 지금 별로 안 좋아가지고 난 저그가 이길 것 같은데?
나도 저거가 이긴 것 같긴 해.
어. 조합이 안 좋아.
어, 잠깐만. 이거만 보냐?
야, 밟힌다고?
어, 근데 너무, 너무 많, 많은데?
야, 인구수 순간적으로 너무 차이 나는데?
인구, 인구수 왜 이래? 인구수 왜 이러냐? 어, 인구수가 왜 이러냐?
진 거 아니야 이거?
아, 디파마운드도 안 지어졌나봐.
아, 이거, 진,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이거 이런 그림은.
인구수는 진 인구수인데, 이거?
혹시 이거 앞마당 one dark 뭐냐 이거?
어, 이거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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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진 거 같은데, 이거?
어, 아니, 인구수는,
여기가 안, 야, 여기가 버텨지냐, 안 버텨지는데 안 버텨져.
터질 것 같은데 이거는 절대?
아, 이거 토스 진짜 단단하다고 느껴지지, 이러면.
어, 날라가면 안 돼.
아, 다섯 시 앞마당.
아홉 시, 아, 잠깐, 아홉 시 날라가면, 저- 아, 졌다.
아, 오히려 와, 졌다. 이거 아홉 시 날라가면 졌다.
아, 이거 졌어.
저그가 갑자기 본진 앞마당 삼땡이 말라가지고 그런가 봐.
아, 근데 진짜 잘했는데 이거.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아, 토스 지금도 한시 비었는데?
어? 아, 토스 자원 진짜 없는데.
아, 오, 반응 개빨랐어!
앞마당. 어, 어, 반응 개빠른데 근데?
형, 토스 자원 없어.
아, 근데 히드라 공삼업 안 되나? 업그레이드가 너무 안 좋아.
아, 업글만 어떻게 좀 해보자, 업글만.
터널은 뚫려 있고 지금 변레기 병력이 이, 여기 있는 거는 그래도
앞에.
아, 이거 셔틀 이번에 견제당하면 안 돼, 진짜.
제발!
제발, 박치기.
스커지 반응! 오케이!
오케이.
아, 하나는, 하나는 괜찮아.
아, 하나. 하나.
일곱 시 앞마당의 수비 라인을 좀 더 잘 해놔야 될 것 같아.
제발.
아, 이거 정면 유닛 관리가 좀 럴커가 두 쪽에 박혀야 돼서.
아니, 아홉 시 질럿 어떻게 들어갔어?
아홉 시?
이건 우리 거 아니야?
어, 그러네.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갔어 아홉 시 질럿?
어디 아홉 시?
아홉 시 질럿 나만 보여 저 간판 뒤에?
어, 보여, 보여.
얘 뭐야?
어, 뭐야?
원래 있던 거야? 저 뭐야?
어, 얘 어떻게 들어갔어, 여기?
<laughs> 그러게.
얘 중립됐어 병력이?
아, 이거 앞마당으로 무지성 돌진하면 이거 빡센데? 아, 놓쳤다. 아,
와, 너
제발. 럴커 언덕에 박으면서 좀 잘 막아봐. 오버로드. 옥저버. 아.
아, 너무 빡세다. 너무 빡세.
아, 일곱 시에 있는 거 다 데려가야 돼.
아니 이렇게 잘했는데 아.
아, 앞마당이 결국 밀렸어. 아.
아, 인구가, 인구가 칠십 차이 난다.
확실히 디파가 없으니까 이게 병력이 엄청 세다.
근데
저글링 공업도 잘 안 돼 있고.
이거 어떻게 들어간 거야?
방삼업이 이제 됐네.
음, 저글링이 삼 일업이라. 아, 근데 진짜 잘했는데. 일곱 시 히드라 한 부대 어떻게 안 되나?
아, 잘하면은 무슨
근데 이러면서 센터가 들어가서.
와, 인구가 백칠십이야.
근데 현제가 진짜 위험한 순간에 진짜 잘 버텼다.
그니까요.
잘 버티긴 했어.
딱 마탱이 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어,
아, 이거 아쉽네.
한 끝이었다 진짜. 밀 수 있었는데.
나는 왜 자꾸 뭔가 이제는 괜찮아진 것 같지?
할만해?
힘들지 않냐 이제?
아, 잠깐만, 이거 히를 녹으면 안 되고.
아 근데 아씨 토스.
해처리가 우리 해처리가 다 깨져가지고
아 토스 앞마당에 병력 너무 많다 형. 저걸 못 봤다.
어, 토스는 아직도 지금 여덟 덩이에 여섯 덩이 먹고 있어서 저그도 지금 열 덩이에 일곱 덩이, 여덟 덩이 먹고 있죠. 지금 defiler가 있으면은 plague 뿌리면서 존버 하면은 또 모르는데.
아까 막으면서 사질러 그 카운터 간 게 진짜 컸네. 그게 그것 때문에 저거가 너무 말렸네.
또 중간에 렉도 한 건 했다고 봐.
아, 맞아.
어,
제일 중요한 타이밍이었거든.
중요했다고 보는데.
렉 뭐였지 근데?
아, 근데 이거는 많이 힘들다. 아무리 자원을
아, 근데 명운이 형 진짜 잘했는데.
어, 잘했는데 아, 같은 자원이라서 이제는 쉽지 않네요 이게.
잘했는데 이보다 더 잘할 수 없긴 하다.
아, 근데 한시 진짜 사포트로 버티는 거 진짜 너무 아쉽네. 이런 거 진짜 토스 멀티 하나 날라가면 갑자기 또 모르는데.
템이 너무 많아서 지금.
어, 뭐야, lurker 엄청 많이 나오네? 어, 잠깐만. 본진 막아봐. 아니, scourge? 그래도 여기 주요 건물이 없어서.
아, 하이브 깨지겠다.
아, 근데 lurker 공삼업이 좀 크다.
안 된 거.
공사업 안 된 거.
어.
아이고야, 이거 템 그냥 와,
아, 이거 샤워밖에 할 수 없네.
아으,
어.
어? 다 데려와서 막아봐.
와,
이거 싸움 이기면 이길 수 있다.
이거 못 막지 않아요 이거?
다 데려와봐.
힘들긴 해.
못 막아. 이거- 아니 그러니까 너무 세. 자리가 너무 좋아.
스톰 더 없지 않아? 히드라가, 아, 히드라가 왜 걸어와?
아 디파.
아이고. 히드라가 커널 타고 왔어야 되는데. 아, 일곱 시 앞마당 자원 캐면서 막아야 되는데, 이거. 아, 히드라만 커널 타고 와보자, 한번.
아, 이게 자원 캐면서 막았으면 몰랐어 진짜.
인정. 진짜로 진짜로 몰랐어. 뒤에 오는 저 high templar 다섯 마리가 너무 너무 압박이 심하다.
음, 토스 이거 한시 곧 말라가지고.
안 돼.
아, 근데 defiler가 여력, 여력이 없네. 아.
이십이 킬.
히로를 너무 오래 유지했나봐 형. 그치?
어. 그러니까 히로를 오래 유지했는데 상대 사땡이를 주니까 거기서 사실 거기서 갈렸어. 사땡이를 안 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아깝다. 한 끗 차이.
아, 초반에 너무 불리했다, 진짜. 아, 짱나네. 아, 이길만 했는데, 씨. 아, 나 초반에 왜 이렇게 못했지?
형 변현제 무서워하죠?
아, 짜증난다.